시청자 여러분, 페르시아만에서 끝내 전쟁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. 유엔이 정한 철군 시한이 종료된 지 열아홉 시간 만인 우리 시간 오늘 아침 아홉 시 미국과 영국, 사우디, 쿠웨이트 등 사 개국 전투기 천여 대가 이라크에 대해 전격 대공습을 감행했습니다.
미 전폭기들이 바그다드 상공에 근접해오자 이라크 대공포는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. 이라크 현지 시간 새벽 세 시 미 전폭기들은 바그다드와 미사일 기지, 군사기지 등 예정된 주요 공격 목표에 대해 만 팔천 톤의 폭탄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.
For me to express my deep sorrow because of, uh, as Secretary General of the United Nations of this organization, I can only be saddened by the beginning of hostilities.
한편 천여 명의 각국 사람들은 전쟁이 개시되자 대규모 반전 시위를 벌였습니다.